해가 떠도 바람 불어도 급식차는 달려간다. 탑골공원에 어서 오세요. 당신은 소중한 사람, 세상에서 둘도 없지요. 오늘은 이곳에서 쉬어가세요. 허경영 신인님의 따뜻한 도시락 맛있게 드시고요. 내일은 또 내일은 태양이 뜨겠지요. 희망에 찬 붉은 태양이 비가 오나 눈이 오나 급식차는 달려간다. 사랑을 싣고 희망을 싣고 행복을 싣고 달려갑니다. 비 오는 퇴근길에 말없이 건넨 푸른 우산, 당신의 지친 마음 쉬어가세요. 허경영 신인님의 따뜻한 마음, 평생 봉사한 삶을 그 누가 몰라줘도 묵묵히 걸어오신 발걸음에 일 년
부르기만 해도 불로유가 돼버려요. 그리고 즉시 해가지고 먹어도 효력은 똑같아요. 알았죠? 자, 이게 불로유죠? 불로유를 앞으로는 이렇게 옮겨 담지 마. 옮겨 담으면 이렇게 분리가 돼. 그러면 먹기가 고약하죠. 그럼 불로유를 어떻게 해야 돼? 병 있는 그대로. 병 있는 그대로 놔두면 이 불로유가 이대로 물이 돼. 우유, 이건 몇 억 년 가도 이대로 있어. 썩지도 않고 굳지도 않고 물로 있죠. 그죠? 그러면 이거는 허경영을 써놓은 거야. 이거 날짜가 언제야?
오 일째 이천이십삼 년 일월 오 일.
이천이십삼 년 일월 오일이에요. 그죠? 그러면 이게 몇 달 됐노? 한 달 반 됐어? 이거는 몇 달 됐노?
이건 십일월 십육 일.
이천이십이 년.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십육일 됐는데, 이거는 분리가 됐는데, 이거는 옮겨 담은 것 같아. 이걸 옮겨 담았어. 내 때로 없잖아. 한번 먹고 또 옮겨 담은 거야. 그러니까 이거는 분리가 됐죠. 이렇게 되면은 먹기가 나빠. 알겠죠? 그런데 어, 효과는 같아. 효과는 같은데 이렇게 해서 그대로 뒀다가 열어가지고 먹어도 분리가 안 돼. 이 한 병 다 먹을 때까지 분리가 되나 안 되나? 안 돼. 그러면 이게 먹기가 좋아. 그러면 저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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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순두부처럼 하려면은 요거를 다른 병에다 부어놔면 순두부가 돼. 그러니까 그렇게 하지 말고 그냥 병이 있는 그대로 둬. 그러면 이게 몇 억 년 가도 이렇게 물이 돼. 맞죠? 네. 그러면 이거는 이게 좀 된 거지요. 그러면 이렇게 열면은 안에 뚜껑이 딱 닫혀 있죠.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면 이게 완전한 불로유가 됐죠. 네. 그러면 이거는 하루만 써놔도 쓰는 즉시 불로유로 바뀌어. 그러니까 오늘 해놓고 오늘 먹어도 불로유의 효과는 그대로 있어요. 에? 어? 뭐? 그러니까 이제 어, 오래되면은 특수한 효과가 더 범해지는데 불로유로서의 일반적인 효과는 그대로 하루만 돼도 있다 이 말이야. 알았죠? 어? 그 다음에 냉장고를 넣어놨던 바깥에 놔뒀던 그냥 불로유는 그대로 돼. 그러니까 이게 사막에 가서 있던 뜨거운 데 가서 있던 그냥 불로유가 다 돼. 썩는 일이 있나? 없어. 근데 불로유를 썩는다는 거는 여러분이 정인이지? 안 썩는다는 거. 여러분을 불로유가 돼버린 거야. <laughs> 나쁜 사람이 이야기해도 불로유는 돼.
알았죠? 근데 그 효과는 만배 차이야. 나를 욕하는 자들이 만든 불로유는 딱 하나의 물질이 더 들어있어. 그거 때문에 문제가 생기는 거야. 근데 내 지지자, 축복받은 내 지지자들이 만드는 불로유만 우리 먹어야 돼. 알았죠? 명심해요. 어, 알겠죠? 나를 욕하는 자들이 불로유를 만들어주면 먹지 마라. 안 쓰고, 만약 이거 두 달짜리, 석 달짜리 우유를 그냥 먹었다. 전부 죽는 거야. <laughs> 아시겠어요? 네. 상상, 그러니까 내 이름이 뭘 역할하냐? 모든 부정한 것을 다 막아버려. 불로유도 칼로리가 있습니다. 불로유도 칼로리가 있어요. 알겠죠? 불로유라고 칼로리가 없나? 어, 그러니까 우유는 정말 그 양을 지켜야 돼. 하루 세 번 먹던 수시로 한 모금씩 마시던 하루 양을 보통 마실 수 있는 걸 정해놔야죠. 석 잔. 알죠? 작은 잔으로 석 잔이야. 그렇죠? 많이 먹으면 아마 살이 찔 수도 있지. 근데 불로유 먹어서 살 빠진 사람도 많아요. 어, 그래서, 어, 몸을 조절해 주는데 적당히 먹을 때 조절이 되는 거야. 어, 앞으로 이 년짜리 이런 거는 먹었다면은 효능이 팽팽. 그냥 당일치기야, 당일치기. 뭐, 아무리 무슨 병도 당일치기야. 그리고 우리는 일 년짜리, 이 년짜리 없잖아, 지금. 한 삼 년짜리 먹어봐. 그걸 끝나는 거야, 그냥. <laughs> 여러분들 거기다 내 이름을 도둑질 해가지고 쓰고 있는 거야. 명심해요. 예. 그걸만 알고 있으면 괜찮아. 그것도 모르고 먹으면 그건 진짜 도둑놈이 되는 거야. <laughs> 이니 가짜가 왔다. 이런 말을 하면은 여러분이 우유를 먹으면 안 돼. 그래 안 그래? 불로유 내가 만들어주나? 불로유 내가 만들어 파나? 안 팔아요. 내 거 내가 만들어 먹고 여러분 거 여러분 만들어 먹고, 나를 믿지 않는 자는 안 먹는 것이 좋아. 믿지 않는 자들도 갈급하면은 암이 걸려서 다 죽어가면 먹어도 돼. 어, 그렇다고 그 사람이 내 욕만 안 하면 돼. 알았죠? 내 욕을 하면 효과가 적어지지. 오케이. 그 이 불로유를 여러분이 한 몇 년 해먹고 나면 갑자기 불로유가 안 돼버려. 내가 안 되게 해버려. 알겠죠? 그럼 불로유 선진이 다 됐잖아. 갑자기 불로유를 탁 끊어버리면 어떻게 될까? 사먹으려 하겠지. 그때 주식회사 불로유를 만들어.
알겠죠? 그 특허 내놔서, 그래, 내 저걸 미국 법인, 독일 법인, 왜 유럽 사람이 우유를 많이 먹잖아. 이렇게 다 만들어 놓으면 이제 독일 전 세계 소문이 나. 그러면 그때부터는 안 사 먹고는 자, 개인이 만들면 안 돼. 내가 여기서 명령 한마디만 해버리면 되는 거잖아. 어, 개인이 만드는 거는 효력이 어떻게 되라 이러면 끝나. 알았지? 그러면 여러분들은 이제 맛을 봤잖아. 아, 이거 안 먹고는 못 살겠네. <laughs> 그러면 이제 불로유 주식이 내한테 불로유 주식을 여러분이 조금씩 여러분한테는 싸게 주지. 그 원 가격대로. 하지만 가격이 나중에 천 배로 올라. 그럼 여러분들은 하늘궁에 와 있는 여러분들은 나중에 어떻게 될까? 그러면은 우유 맛이 씁니다. 우유, 그 스티커를 본자 여기 섬내에서 또 여기 하늘궁 우리 선물센터에서 산 스티커하고 개인이 스티커를 막 복사해서 찍어낸 거하고 우유가 다르니까 꼭 스티커는 하늘궁에서 가져가도록. 뭐 그거 돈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런데 야매 스티커를 누가 만들어냈다고는 백궁에서 그거 보고 있을까 안 보고 있을까? 그 루트를 추적해서 다 차단해. 우유 맛이 쓸 수가 있어요. 알았죠? 우유가 최상질은 하늘궁에서 스티커 하셔서 맞는 거야. 안 그러면 그냥 허경영 이름만 쓰든지. 아, 그래 안 그래? 그래야 되는데 그 야매 스티커를 찍어가지고 막 자기가 팔아먹고 또 막 그거 자기가 붙이고 이러면 우유가 변질이 돼요. 뭐 이름 있는데 허경영 불러요. 유해물질 없다. 음. 국과수 분석 결과 이상무. 네. 매일경제야. 이거 예사롭지 않죠? 삼류신문이 아니죠? 하늘공서 팔십 대. 이건 N, 이건 무슨 뉴스야? 엠비엔 경찰 허경영 불러요. 독성물질 없어? 또 제껴봐. 매일신문 허경영 한웃음 나면서 국과수 불로의 독성성분 없어. 어. 뉴스 허경영 하는 거 발전하면 경찰 불로유 이상 없다.